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성령의 더 깊은 역사 마지막 시간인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믿음과 순종의 생활을 한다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가장 거룩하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과 순종의 생활을 한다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가장 거룩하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행할지니 이것이 우리의 순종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우리는 주님께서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성령이 지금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심을 단순히 그리고 편안하게 믿어야 합니다. 주님의 은사를 믿으라. 그리고 성령께서 당신 안에 거하심을 믿으십시오. 이것을 당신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비밀로 여기십시오. 주님의 성령이 당신의 가장 깊은 영 안에 거하십니다. 성령이 참으로 내 안에 거하신다는 이 놀라운 진리가 당신 안에 거룩한 두려움과 놀라움을 불러, 불러일으킬 때까지 그것을 묵상하고 믿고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러한 인도는 마음이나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생명에 속한 것이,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종하고 그의 성령으로 하여금 모든 것을 지배하도록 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 속에 주 예수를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임무이기 때문입니다. 앞에 방송에서 하다 보니까 이게 저, 저, 누가 오다 와서 잠깐 나갔다 오고 이렇게 해서 조금 끊어짐이 있으니까 여러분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이게 저, 그 뭐야, 저 녹화할 때 막 할 때 계속 이어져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중간에 누가 와서 뭐 이야기하고 이러다 보면은 끊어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 그러면 그냥 이 조금, 조금 좀 뭐, 뭐라 그럴까, 이게, 이게 끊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저 십자가와 성령의 더 깊은 역사가 열한 번에 걸쳐서 했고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쭉 지금 하고 있는 그, 그 영역이 어디냐면 육신의 영역을 지금 계속 여러분과 나누고 있거든요. 육신이 어떤 존재며 육신은 어떻게 된 존재며 이제 이거 지금 계속해서 이제 시간이 꽤 많이 지났어요. 아마, 아마 한 칠, 팔십 회 된 것 같은데, 그러면 한, 한 두, 두세 달 가까이 돼가는 거죠. 이 시간을 이제 계속해서 육신에 대해 앞으로도 또 더 나올 거예요. 육신이 상당히 길거든요. 이 육신이 왜 이렇게 길고 많은 부분을 여러분 저, 저 할애하게 되느냐면, 육신의 일들이 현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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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현대 교인들한테 삶에 너무 많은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그리고 이 육신의 부분이 처리되고 정리가 되지 않으면 다음 단계인 영의 영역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넘어가야지만 영의 단계에 넘어가서 성령님과 관계, 교통하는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이 시작이 되어지는데 여기서 이 부분이 정리가 안 되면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 글을 쓰신 분도 이 육신의 부분이 해결하는 부분이 너무 중요하니까 많은 부분을 할애하는 것 같아요. 성경에서도 보면 여러분 창세기를 읽어보면 이삭에 대한 부분은 두 장인가 세 장밖에 안 나와요. 근데 성경학자들 이야기에 의하면 두 장이나 세 장밖에 안 나오는 것이 이삭이 절대 중요도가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존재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야곱을 낳았으니까. 그 다음에 야곱 열두 지, 열두 아들을 낳, 열, 열두 지파의 아버지가 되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그, 저, 뭐, 뭐, 저, 저, 저 중간점에 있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왜 그분은 저 두, 두 장인지 세 장밖에 할애가 안 되냐면 큰 풍파가 없어, 그 사람은. 왜 풍파가 없느냐? 또 풍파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이미 아브라함이 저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던 제물이 된 존재예요. 그러니까 드려진 제물이란 말이에요, 이삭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좀, 좀, 좀 세게 말하면 완벽한 정도로 된 거예요. 드려진, 바쳐진 제물이지, 거기서 하나님께서 다시 저, 저 제물을 다시 만들어준 제물, 다, 다시 뭐라고 할까, 거룩하게 만들어주셨다고 할까요? 이렇게 된 제물이지, 거기다 또, 이, 저 이삭이 얼마나 순, 순, 순리롭게 살아요, 삶을. 그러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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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 뭐라고 그럴까. 아주 평탄한 삶을 살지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저, 그러다 보니까 성경에 나오는 저, 저, 저 장절이 조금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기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 저, 우리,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려고 성경에 쓰시는 건데, 우리들에게 알려줄 이야기가 별로 없는 거예요. 워낙 수체를 순탄하게 하나님 뜻 안에서 순종하며 살았기 때문에. 야곱 같은 경우는 길거든요. 왜냐? 그 사람은 아주 저, 저, 저 평탄치 못한 삶을 살았거든. 그러니까 고난 고통하고 하나님과 관계, 뭐 여러 관계, 이런 관계, 저런 관계가 막 얽히고 설키는 것, 이런 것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장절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성경에서 보면. 그러니까 뭐 어떻게 고난 고통이 많은 사람일수록 성경이 길어. <laughs> 그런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뭐 제 나름대로 저, 저, 한 거니까 무슨 뭐 성경학자가 한 얘기가 아니라 성경학자라는 얘기 여러분한테 말씀 안 드렸듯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좀 생각을 하시면서 성경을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 지금 우리가 이 저 육신의 부분에 대한 부분을 많은 부분을 길게 계속 이 책을 쓴 저자가 저, 저 분이 저, 저 쓰신, 쓰신 분이 그렇게 길게 할애한다 소리는 뭐예요? 육신이 그만큼 굉장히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요, 이 부분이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될 수, 넘어가지 않으면 절대 안 되는 부분이니까 많은 부분, 많은 관점에서 나눠서 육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이 아, 도대체 이 방송은 맨날 저 말만 하면 지옥 가고 천국 간다고 하고 저 지옥 간다고 하고 그래 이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불편해 하시는 분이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당연히 불편하실 거예요. 왜냐? 지금 현대 교회 목사님들이 성도들 좀 심하게 말하면 무서워서 성도들 그저 듣기 싫은 소리를 못 해요. 그러니까 못, 저, 저, 듣기 좋은 소리만 자꾸 하려고 하고 설득하는 이야기는 하려고 하고 이러신다고. 그러다 이제 어떤 목사님은 이제 뭐 또 저 막 성도들 또 저, 저 혼내키는 설교도 하시는 분도 있긴 있지요. 근데 거의 그런 분은 없어요. 거의 다 어쨌든 성도들 듣기 좋은 소리만 하는 경우가 사실은 많거든요. 그런데 계속 여러분하고 말씀 나누는 거지만 듣기 좋은 말이 과연 여러분 저, 저, 뭐 귀에는 듣기 좋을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과연 여러분들이 천국 가고 저, 저 하나님 만나는 일에 듣기 좋은 소리만 하는 것이 좋으냐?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여러분, 여러분들 귀에 듣기 좋은 소리 계속하는 것은 절대로 여러분들 몸에는 절대 나쁠 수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음식 같은 거 보세요. 음식이요. 그 저 음식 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고기가 첫째 안 먹은 게, 안 먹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만약에 고기를 먹는다면은 가장 좋은 방법이 생고기를 먹는 거래요. 날고기. 바로 죽은, 저, 저, 잡, 잡자마자 먹는 거. 그 다음에 좋은 게 뭐냐? 아무것도 넣지 않고 하얀 물에 그냥 싹 삶, 삶은 상태에서 딱 잘라서 먹는 게 그 다음으로 좋대. 그런데 그 다음에 더, 그 다음에 더, 더, 여러분 입맛에는 어떤 게 제일 입맛이 좋은지 아세요? 뒤로 갈수록 저, 저 삶은 걸 다시 굽고 또 뭐하고 뭐 그러니까 조리 과정을 한 과정, 두 과정, 세 과정, 네 과정을 지나가잖아요. 지나갈수록 입에서는 훨씬 더 땡겨요. 그러니까 입맛에는 더 땡기는 거예요. 그런데 몸에는 이미 그건 뭐, 그, 그, 저 과학자들이 이야기 하잖아요. 많이, 많이 가공을 많이 하면 할수록 몸에는 자꾸 나빠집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자꾸 좀 듣기 싫은 소리 하고 여러분한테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듣는, 듣는 소리를 잘, 그렇다고 여기서 여러분들 이름을 알아요. 뭐 성을 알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를 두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고 적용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서, 알아서 하실 일이에요.
적용을 저는 어떻게 늘 말씀드리냐. 여러분들한테 마음에 걸리는 게 있으면 그 걸리는 걸 가지고 그 그대로 들고 성령님한테 나가서 성령님한테 말씀드리고 성령님이 어떻게 하는 것을 원하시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게 해달라고 해서 그 이끄심대로 인도하심대로 한 발 한 발 살아가시기를, 그것이 영의 삶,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의 시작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듣기 싫은 소리하고 막 책망하는 소리하고 막 이런 소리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적용을 여러분들, 아 기분 나쁘다, 듣기 싫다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하시면 이 방송은 여러분들한테 합당하지 않은 방송이 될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저는 그래요. 그런 분들 듣고 괜히 마음 쓰고 막 섭섭해하고 막 억울해하고 이렇게 하실 분이 있으면 차라리 그런 분은 그런 차원에서 이 방송을 듣게 될 것 같으면 안 보시는 게 낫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아. 어떤, 어떤 부분은 내 부분에 맞는 게 있네. 그럼 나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아니면 아 이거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내가 볼 때는 저 인정 못 하는데 동의 못 하겠는데 들고 가서 하나님한테 성령님한테 기도로 물어보시라는 거야. 맞는지 틀리는지. 그 다음에 틀리면 틀리는 대로 성령님께서 해석을 해주세요. 맞으면 맞는 대로 해석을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돼. 그러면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관계를 맺어가시면서 성령님과 한 발 한 발 가시면 여러분들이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성령님과 교통과 교제가 되기 시작해 나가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걸 꼭 아셔야 돼. 그러면 뭐 여러분들 뭐 금방 뭐 이제 생전 하나님과 교통도 누군지 알지도 못하고 살아와, 살아왔다가 이제는 교통도 교제도 되니까 뭐 뭐든지 다 될 것이고 막 뭐 그 뭐 금은 보화가 쏟아지고 막 재산이 늘고 부자가 되고 이럴 걸로 생각하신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성경은 기독, 이 기독교는 아주 아주 특이한 특별한 종교예요. 왜냐? 하나님과 관계가 되고 하나님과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어떤 것이냐? 고난 고통이 계속 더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금처럼 살아왔을 때 아무런 고난 고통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아주 평탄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근데 미안하지만 그게 평탄한 삶이 사는 것이 여러분들은 좋을 것 같지만 좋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서 영의 사람이 시작되어져서 관계가 교통이 되면은 평탄한 삶이 사라지냐? 그렇지 않아요. 기독교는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맺어지기 시작하면 오히려 더 힘들어져. 그런데 항상 힘들어지고 고난하고 고통하는 원칙이 있어. 무슨 원칙이냐? 저기에요. 뭐냐면 그 저 저 저 저 저 힘들어지는 원칙이 있어. 그러니까 열두 제자도 보면 예수님 따라다닐 때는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사십 일간 기다려라. 내가 저, 저 성령을 보내준다. 그러고 가셨잖아. 사십 일간 마가의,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해서 성령 받고 성령 받아서 교통교제가 되기 시작하자마자 다 도망갔어요. 붙잡히면 죽였으니까.
그때부터 열두 제자가 옳게 죽은 사람이 사도 요한 빼고는 다, 다 순교해, 다 정말로 천수, 하나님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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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생명을, 시간을, 그게 물론 순교하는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정해진 것이겠지만, 어쨌든, 이, 이, 저 육신적으로 관점에서 볼 때, 사람의 관점에서 볼 때 편안한 저, 저, 저 삶을 끝내, 끝낸 사람이 요한 빼기를, 요한 빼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저, 저, 그 이후로 계속 신앙생활에 서, 저, 하신 깊은 삶을 살았던 분들이 그렇게 우리가 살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가난한, 뭐, 뭐, 저, 부하게 살고 막 편안하게 살고 이렇게 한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꼭 원칙이 있단 말이에요. 뭐냐? 너희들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허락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은, 이거 성경 다 아시는 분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가, 고난 고통은 주지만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받는 당, 다, 저, 받는, 다, 받은, 받고 있는 당자가 되면은 못 참어. 힘들어서 정말로 힘들어요. 못, 정말로 감당하지 못할 만큼 힘드는 것이 계속되어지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게 감당할 수 없는 것이지 죽지는 않아요. 죽을 것 같은 것이지. 근데 그게 참 힘들더라고. 저도 지나고 나니까. 근데 지나놓고 저 보니까 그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않아. 맞아. 내가 죽을 것 같았지 죽지는 않았어. 이게 특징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계속 계속해서 숨 떨어질 때까지 그러냐? 그렇지 않아요. 그 왜 그렇게 훈련을 시키냐? 영적 전쟁 때문에 그래요. 이건 순전히 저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지. 여러분은 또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저는 영적 전쟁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왜냐하면 그런 고난 고통이 사실은 사단이 조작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허락하에. 그러니까 그걸 싸워서 이겨서 나가서, 이게 뭐냐면 싸우고 이기고 나가고, 이것이 뭐냐면 영적 성장의, 성장이에요. 영적 전쟁을 해야 영적 성장이 있습니다. 영적 전쟁을 하지 않으면 영적 성장, 성장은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성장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야, 저 이삭도 여러분 영적 전쟁을 안 한 것 같지만 그분만큼 영적 전쟁한 사람이 어디 있어? 꽁꽁 묶어서 각도서 죽을, 죽이려고 죽을 것까지, 죽음까지 딱 저 그 제단 위에 얹힌 사람이에요. 지금 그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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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정도까지 고난 고통에 들어간 사람이 성경에 누가 있어요? 이삭밖에 없어요. 야곱도 도망다니고 죽을 것 같은 저, 저 두려움은 있었지만 실제 상황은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어요.
야곱이 저 제물로 드려진 적 있어요? 아니죠. 꽁꽁 묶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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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무단 위에다 얹었는데, 이삭은. 이거, 이것처럼 절, 절대절명한 정도까지 저, 저, 고난 고통이 있었던 사람이 이삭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머지는 순탄할 수밖에 없지. 무슨 소리예요? 영적 전쟁을 계속해서 크게 하면 할수, 할수록 영적, 저, 저 성장 성숙은 커지고, 영적 성, 영적, 영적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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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가 커지면 당연히 그다음부터는 사단 마귀가 못 건드려요. 그러나 건든다 하면은 큰 놈이 와서 크게 건들지. 그래도 다 이길 수 있게 돼 있고 그 정도 되면은 얼마든지 싸워 이길 수 있는 정도가 되어진 거예요. 왜냐? 그만큼 연단, 연단하고 저, 저, 고난고통 했기 때문에 영적 전쟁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 캐리어가 붙어서 그거 아무것도 아닐 수 있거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영적인 신앙의 여정이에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처럼 지금 현대 여러분 현대교회처럼 그냥 가서 교회 나가가지고 그냥 맘 맞는 사람들끼리 수근수근 수근하고 맘 맞는 사람끼리 얘기하면 삼 분 안에 오 분 안에 남의 얘기하게 돼 있어. 계속 남 얘기나 하고 남 얘기하는 게 뭐예요? 판단 정죄하는 거지. 판단 정죄하면 그 뭐 그보다 큰 죄가 없거든. 그 일이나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다 그것도 조금 더 가까워지면 돈 모아서 뭐 성지순례나 가고 돈 모아서 맛있는 음식이나 사 먹으라고 이런 정도 수준에 이제 멈춰 있는 게 현대교회가 다 그래요, 다. 그리고 그냥 어떻게 하든지 자기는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유익이나 자꾸 받으려고 하고 이런 정도 수준에 있다. 안타까운 일이죠. 본질에서 벗어나는 일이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현대 교인들이 빨리 깨닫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본질이 뭐냐? 내가 그럼 교회 가는 게 뭐냐? 교회는 가는데 그럼 나는 이거 뭐 집이나 좀 크고 좋은 차 하나 살고 사는 삶이 그냥 평탄하면 되는 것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위해서 우리를 저, 저 창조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생각하시는 현대교인들이 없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어떤 게 현상이 나타나느냐. 이제 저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막 보릿고개 밥도 못 먹고 배, 배, 배골고 이럴 때 직장도 없고 막 이렇게 살다가 직장도 생겨, 돈도 벌어져, 집도 생겨, 이제 뭐 저 차도 생겨, 집도 더 큰 집으로 생겨, 큰 집으로 생기는 것도 끝나, 저, 저 모자라서 이제 앞 안에 내부를 막 몇 억씩 들여서 인테리어도 해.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자, 가전제품 다 있어, 뭣도 있어, 뭣도 있어, 다 있어, 이제. 그 다음에 이런 게 이제 다 되어진 거예요. 그러면, 그럼 이게 끝인가? 아니잖아요. 이게 끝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사, 이렇게 생각하는 현대 교인들이 자꾸 늘어나요.
그러면 그 다음이 뭔지를 목사님이 설계, 소개를 해주셔야 되거든. 그 다음이 뭐냐? 목사님이 모르셔서 소개를 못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 다음은 성령님과 교통하는 하십니다. 성령님과 관계가 열려야 된다. 지금까지 여러분 성령님과 관계가 열리지 않았던 건 잘못된 거다. 열리지 않으면 관계가 없는 사람이 되면 천국 못 간다. 교회 지금 삼십 년 다녔는데 천국 못 가면 어떡하겠냐. 이거 빨리 여러분들이 성령님과 만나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 안내를 해주시는 분이 필요한 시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보기엔 저 같은 자를 이 방송하게 만드셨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르셔서 저 같은 존재, 이 부족한 자를 하나님께서 이거 하게 하실 리가 없다고 저는 보거든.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있겠나요? 그러니까 저는 뭐, 저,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어디 목회하는 목사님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무슨 뭐 어디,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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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해진 뭐, 저 영역이 있어서 거기 그분들을 상대로 해서 이 방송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건 유튜브니까 그냥 뭐 전 세계에 그냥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 모두한테 저, 저 대상이 없이 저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아무 부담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막 저, 저, 저 여러분 듣기 싫은 소리, 듣기 싫은 소리도 많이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막 심지어 목사님들 잘못하는 이야기도 막 하게 돼 있는, 하는 거예요. 어쩌겠어요, 뭐. 어떤 면에서 하나님이 이런 말 하라고 이 방송 하라고 시키신 건데, 그러니까 뭐 그, 그 말 입 다물면 이 방송 하나만 하죠. 여러분들 듣기 좋은 소리나 슬슬하고 뭐, 뭐, 저, 저, 뭐야, 저 간증집이나 열심히 읽어서 간증, 간증한 얘기나 열심히 하고 뭐, 여러분 뭐 기적 같은 일 이루고 그러면 막 얼마나 좋아하는, 여러분들 그런 소리 하면 좋아하는 거 제가 너무 잘 알지. 여러분 제가 경험하고 체험한 얘기 자꾸 하면 할수록 많이 저, 저 좋아하신다는 거 제가 너무 잘 알아요. 근데 안 해. 왜냐? 그걸로 여러분들이 이끌면 안 되거든. 그거는, 그거는 여러분들이 저 영적 싸움, 영적 전쟁을 하며 하나님의 사람, 저, 저 성령님의, 저, 저, 저 성령님의 사람이 되어져서 가다 보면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지, 남의 한 얘기 듣는 거는 여러분들이 좋아, 좋아하신다는 건 내가 잘 알아. 왜냐? 육신이 좋아하거든. 뭔가 이루었거든. 뭔가 기적이 나타났거든. 그러니까 막 육신이 좋아서 막 펄펄 뛰어요. 그걸 내가, 저가 알아. 그러니까 그래서 더 그런 얘기를 안 하려고 해야 될 수 있으면. 그렇지만 할 수 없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해야 될 경우는 가끔가다 하는 거예요. 가끔가다. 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그래. 왜냐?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일에 저 안내만 자꾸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있으니까 이리 가셔야 됩니다. 이리 가셔야 여러분들이 저, 저, 저 천국 갈 수 있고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얘기가 이 방송의 주, 저, 저, 목적이에요. 목적, 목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방송, 그 방향으로 가실 수 있도록, 그 방향으로 가실 수 있도록 깨닫게 해주시고, 그 방향으로 가실 수 있도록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뭐 몇 사람이 했니, 뭐 몇 사람이 못했니, 이거는 저는 크게 관심 없어요. 그 나머지는 제가 무슨 상대를 놓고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어떤 저, 저 뭐 어느 영역 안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아무런 관계도 없는 상태에서 정말로 정말로 저 뭐라 그럴까 자유함 안에서 하는 거니까 뭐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냥 저, 저 말하게 하시는 대로 그냥 성실하고 충실하게 하려고 노력을 할 뿐이에요. 제 얘기 안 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 제 얘기하면 안 되거든. 이, 이 방송하면서 제 얘기나 제, 지나 뭐 지잘난 소리나 하고 뭐 이렇게 한다면 이건 하나님한테 당장 이 방송 끊어질 겁니다. 그러면 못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못하게 하실 거예요. 그래도 이미 성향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이거 짝 보면 아시는다고 하나님은 신이신데 그걸 몰라? 그러니까 성향적으로 제가 안 하려고 해서 그렇지 한번 맡겨주시면 성실하게 충실하게, 충실하게 열심히 하는 것은 있거든. 안 하려고 해서 그렇지 시작하기만 하면. 그러니까 그거 그 점을 하나님께서 보셔서 저한테 이걸 시키시지 않았는가. 왜냐하면 지금 현대 똑똑하신 목사님 얼마든지 있어요. 또 영성, 영적인 목사님도 계실 거예요. 내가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 시켜서 해도 되실 거라고. 근데 그분, 그분들 이런 방송 하는 걸 내가 못 들었거든. 왜 여러분 못 듣고 제가 없다고 말을 하느냐면 이 방송을 할 때 제목을 이 제목을 뭐라고 할까요? 해가지고 저 성령님과 의논해가지고 제목을 썼거든요. 제목을 쳐서 타자로 쳐서 넣으니까 성령님과 교통하기 이걸 쳤어요. 근데 성령님과까지는 그래도 성령님을 쓰는 그 저 저 저 이 그 뭐라고 그럽니까? 그 저 뭐 뭐야 저 저 찾아 들어오는 거 그런 거 할 때 지금 나와. 근데 성령님과까지는 나오는데 교통 치면은 한 개인가 두 개밖에 안 붙어. 그 다음에 교통하기까지 치니까 하나도 없어. 지금도 성령님과 교통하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방송을 하거나 하는 분은 없어요. 아직까지도. 예를 들어서 성령님과 교통하기가 있으면 성령님과 교통하기 일 뭐 이렇게 해도 되지 않으려나 해보진 않았으니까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도 이 저, 저, 저 제목이 등록이 될 텐데 어쨌든 교통하기, 성령님과 교통하기라는 용어를 쓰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 뭐예요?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어떤 또 자, 이, 저 자부심을 갖냐면 아무도 못하는 거 제가 하니까 뭐 열심을 내서 하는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 생각해서 하는 거예요. 저 생각하면 좋은 소리나 슬슬 하고 여러분들 뭐 다음 편에는 뭐 하니까 예고편에 가서 뭐, 뭐 꼭 보, 저, 보, 보고 싶게 만들고 막 이렇게 꾀부릴 수 있어요. 그래갖고 뭐 즐겨찾기 하게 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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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아요 누르게 하고 뭐 구독자 늘어나고 그러면 유튜브에서 돈도 준대. 저는 그거 안 한다. 신청할 마음도 없지만 신청할 생각, 신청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이거 뭐 내 것도 아닌데 하나님 건데 내가 왜 그걸 신청해서 돈을 받습니까? 돈을 많이 받는데요.
그러니까 그냥 유튜브 나온 동영상마다 전부 좋아요 눌러달라고 하고 구독 눌러달라고 하고 그냥 애걸복걸을 하더라고 다들. 그 사람들은 돈이 걸려 있으니까. 근데 저는 여러분한테 그런 거 안 해. 여러분들 꼭 성령님하고 교제하고 관계하는 일에 시작하기를 간절히 바랄 뿐이지 다른 건 없어요, 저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야? 저의 유익을 구하지 안 하고, 안 하고 여러분한테 나누니까 여러분도 여러분 유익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적용하고 저, 저 받아들이는 것을 심각하게 받으시고 저, 저 신중하게 적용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살아계신 성령님 하나님을 빨리 교통하고 교제하고 관계가 바뀌었으면 관계가 열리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 방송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